잠깐 멈추십시오. 혹시 당신 지금 당신의 파트너를 완벽하게 만족시키고 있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녀가 왜 관계 후에 말없이 등을 돌리고 자는지, 혹은 왜 당신의 터치를 점점 피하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그 진짜 이유를 정말 모르시겠습니까? 남성은 구십이 퍼센트가 절정의 쾌감을 얻는데 왜 여성은 고작 사십이 퍼센트만 만족한다는 이 끔찍한 통계가 나왔을까요? 이건 사랑이 아니라 누군가의 일방적인 노동입니다. 왜일까요? 당신이 틀린 지도를 가지고 틀린 곳만 죽어라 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그 열심이 오히려 그녀를 지치게 만들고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심리 및 관계 역학 전문가 박사 윤서현입니다. 오늘 저는 당신이 가졌던 그 낡고 쓸모없는 지도를 전부 찢어버리고 당신이 단 한 번의 터치로도 그녀의 굳게 닫힌 마음과 몸을 동시에 활짝 열 수 있는 진짜 성감 지도, 그 비밀의 일곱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라고 생각되신다면, 혹은 더 깊은 교감을 원하는 파트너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당신이 겪고 있는 가장 큰 관계의 고민을 솔직하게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분들의 성숙하고 깊이 있는 사랑을 돕는 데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호감이 있거나 깊이 사랑하는 파트너가 있으신가요? 우리는 관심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와 전혀 관심 없는 사람을 만났을 때의 행동이 하늘과 땅 차이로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사람과는 당연히 더 깊은 스킨십을 원하게 되고 그녀와 빨리 연인 관계로 혹은 더 깊고 내밀한 관계로 발전하고 싶어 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분들이 어디를 그리고 어떻게 만져야 그녀가 나를 단순히 욕망을 해소하기 위한 대상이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파트너로 받아들이고 확실히 내 여자로 만들 수 있는지 몰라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은 이미 오랜 연인이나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관계가 점점 더 설렘 없는 의무 방어전처럼 차갑게 변해가는 것을 속절없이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은 여성이 신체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심리적으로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부위가 정확히 어디인지, 그리고 그 부위를 어떻게 자극하고 만져야 그녀의 굳게 닫힌 마음의 빗장과 몸을 동시에 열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심리학적 그리고 생리학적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몸에는 터치했을 때 유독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성감대라는 예민한 부위가 있고, 반대로 아무리 만져도 둔감하거나 심지어 불쾌하게까지 느껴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많은 남성분들이 전혀 모르거나 혹은 완전히 오해하고 있는 제대로 자극했을 때 여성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잘 느끼는 그 숨겨진 신체 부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이런 여성의 몸과 마음에 대한 깊은 이해가 부족하셨다면 오늘 영상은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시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시간을 들여 터치를 하더라도 여성이 아주 강렬한 자극과 동시에 아, 내가 정말 사랑받고 있구나 하는 깊은 감정을 느끼는 부위가 있고, 반대로 그냥 의무적으로 만지는구나, 이 사람이 지금 급하구나 하며 별 다른 느낌을 받지 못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상담실에서 만나는 많은 남성분들이 이 중요한 사실을 잘 모르고 별로 느낌이 없는 부위를 아주 열심히 혹은 너무 강하고 아프게만 터치하며 두 사람의 가장 소중한 교감의 시간을 안 하는 이만 못한 노동으로 낭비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내 파트너와 이른바 본게임, 즉 직접적인 관계로 들어가기 전 서로를 탐색하고 터치하는 이 과정은 단순한 준비 운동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그 자체로 완벽하고 완전한 사랑의 행위 그 자체입니다. 저는 이것을 사랑의 제일 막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애무가 정확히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애무라는 단어의 사전적 뜻을 찾아보면 주로 이성을 사랑하여 어루만짐이라고 나옵니다. 핵심은 쾌감이나 흥분이 아니라 바로 사랑과 어루만짐입니다. 단순히 파트너를 흥분시키기 위한 기계적인 자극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서로의 사랑을 두 눈으로, 두 손으로 확인하고 내가 당신을 이토록 소중하고 귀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존중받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 교감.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애무이자 관계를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사랑의 행위인 거죠. 관계를 직접적으로 갖기 전에 충분히 상대를 어루만지고 사랑을 표현해주는 이 행위는 성공적인 관계의 팔 할, 아니 구 할 이상을 차지할 만큼 절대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상담실에서 만나는 수많은 커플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첫 번째 그리고 가장 큰 갈등을 겪습니다. 남성은 본능적으로 시각적 자극에 약하고 목표 지향적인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욕망이 앞서고 마음이 너무 급한 나머지 이런 섬세하고 중요한 교감의 과정 없이 무작정 본게임으로 들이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남성 자신은 그것이 가장 뜨거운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성이 받아들이기에는 그것이 너무 빠르고 일방적이며 심지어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여성들은 신체적으로 흥분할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을 뿐더러 심리적으로도 아, 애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내 마음이 아니라 그저 내 몸뿐인 것 같다고 생각하며 깊은 실망감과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연인 사이를 가장 은밀하고 가깝게 만들어 주어야 할 그 신성한 행위가 오히려 서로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내는 무서운 독이 되는 순간입니다. 반면에 관계 전에 충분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올바른 부위를 정확하게 터치해주면 여성은 자신의 몸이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반응하는 것을 느낌과 동시에 내가 정말 사랑받고 있구나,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소중한 보물처럼 아끼는구나 하고 정신적인 사랑이 충만하다고 느끼며 파트너에 대한 깊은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안정감이야말로 여성을 가장 강력하고 폭발적으로 흥분시키는 궁극의 열쇠입니다. 앞서 제가 충격적인 통계를 말씀드렸죠. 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직접적인 성관계만으로 만족감을 느낄 확률이 불과 마흔두 퍼센트에 그칩니다. 그에 반해 남성은 아흔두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엄청난 만족의 불균형이 보이십니까? 즉, 여성 두 명 중 한 명은 파트너와의 가장 내밀한 관계에서조차 제대로 된 만족감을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테크닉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와 접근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소통의 비극입니다. 그래서 이 절망적인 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삽입 시간을 무식하게 늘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전 단계인 효율적이고 섬세한 터치 과정, 즉 사랑의 제일 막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여성의 흥분은 스위치가 아니라 서서히 밝아지는 조명 조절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여성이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부분에 대해 우리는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극을 받으면 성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이 민감한 신체 부위, 즉 성감대를 제대로 이해하고 자극하면 훨씬 더 만족스럽고 깊이 있는 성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남성은 여성의 몸을 하나의 정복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탐험할 미지의 우주로 여기고 이런 부분을 함께 찾아내고 끊임없이 소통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이상 엉뚱한 곳을 세게 만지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같은 시간을 들이더라도 여성이 열 배, 아니, 백 배는 더 자극적으로 느끼고 당신에게 마음까지 활짝 열게 만드는 그 신체 부위 일곱 곳에 대해서 그 중요도와 심리적 의미, 그리고 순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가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신체 부위 탑 일곱. 그 일곱 번째는 바로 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청각과 속삭임의 관문이라고 부릅니다. 어릴 적 친구들끼리 귀에 바람을 후 하고 부는 장난을 해보거나 당해본 경험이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누군가가 갑자기 귀에 따뜻한 입김을 불어넣으면 온몸이 바르르 떨리면서 짜릿하고 간지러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만큼 귀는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나 쉽게 간과하지만 신경 말단이 상상 이상으로 고도로 밀집되어 있는 매우 예민한 신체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귀는 많은 분들이 예민하다고 막연히 알고는 있지만 실제 관계에서는 아주 쉽게 그리고 너무나 안타깝게 간과되거나 생략되는 부위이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남성분들이 이 중요한 전이 과정에서 이곳에 아예 손을 대지 않거나 혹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건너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귀는 아직 서로의 옷을 벗지 않고 본 게임을 시작하기 전, 즉 분위기를 서서히 고조시키는 가장 첫 번째 단계에서 터치하기에 가장 적절하고 효과적인 전략적 신체 부위입니다. 귀에는 수많은 감각 수용체가 그물처럼 얽혀 있고 우리 몸의 모든 신경이 끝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귀를 제대로 그리고 부드럽게 자극하면 여성이 절정에 도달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 그 절정을 훨씬 더 강하고 깊게 느끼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귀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귀를 자극한다는 명분에 마치 할 듯이 침을 잔뜩 묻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오히려 축축하고 불쾌한 혐오감을 유발하여 모든 기분을 망쳐버릴 수도 있으니 극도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촉촉함이 아니라 축축함이 되는 순간 모든 분위기는 깨집니다. 특히 여성들은 신체 감각 중에서도 청각의 자극에 매우 약합니다. 남성이 시각의 동물이라면 여성은 청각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귀에 부드럽게 입을 맞추다가 귓바퀴를 부드럽게 핥거나 살짝 깨물다가 아주 낮은 목소리로 사랑해, 당신 오늘 정말 아름다워 같은 진심이 담긴 애정 어린 말을 속삭여주면 여성은 신체적인 자극을 넘어 감정적으로도 후끈 달아오르며 파트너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 어떤 물리적 자극보다 강력하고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부위는 바로 입술입니다. 저는 이곳을 백 배의 감각을 지닌 문이라고 부릅니다.
입술은 얼굴에서 코 다음으로 가장 돌출되어 있는 부분으로 피부 표면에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촘촘하게 모여 있는 부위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입술에 분포된 신경 말단의 밀집도는 무려 우리가 감각에 예민하다고 생각하는 손가락 끝보다 백 배나 더 많다고 합니다. 즉, 우리가 무심코 만지는 손가락을 터치하는 것보다 입술에 정확하고 부드러운 자극을 주는 것이 백 배나 더 효과적이라는 놀라운 이야기죠. 입술은 아주 조금만 부드럽게 만져도 뇌에서 행복과 유대감을 담당하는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천연 진통제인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즉각적으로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입술을 자극하는 방법은 단순히 격렬한 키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키스를 할 때 너무 격정적으로 혹은 또 너무 강하게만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그것이 여성의 긴장을 유발하고 방어적인 태세를 갖추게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입술에 직접 키스하지 않고 그 입술 주변, 즉 인중이나 입꼬리 턱 끝에 마치 새가 깃털로 스치듯 가볍게 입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하고 짜릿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의 긴장을 안전하게 풀어주고 동시에 기대감과 감각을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입술 주변을 먼저 부드럽게 탐색하며 입을 맞추다가 그녀가 완전히 준비되었을 때 그녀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입술에 직접적으로 부드럽게 그리고 깊게 키스를 하기 시작하면 여성은 그 자극적인 느낌을 훨씬 더 강렬하게 받아들이고 절정의 한 걸음 더, 아니 열 걸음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결혼한 지 아무리 오래된 부부라고 해도 아침에 출근하기 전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나누는 이 뜨거운 키스는 관계를 떠나서라도 부부 사이의 낭만적 유대감과 친밀감을 그 어떤 값비싼 선물이나 대화보다 더 탄탄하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스킨십이자 사랑의 언어입니다. 다섯 번째 부위는 목입니다. 이곳은 신뢰와 연약함의 선이라고 불립니다. 목도 앞서 말씀드린 귀와 마찬가지로 아직 옷을 벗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노출되어 있는 부위입니다. 따라서 이 귀, 입술, 그리고 목 부위는 본 게임을 시작하기 전, 즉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고 분위기를 잡는 가장 첫 번째 단계에서 자극을 주기에 가장 효과적인 황금의 삼각지대라고 할 수 있죠.
옷을 벗을 필요도 없이 직접적이고 강력한 자극을 줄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신체 부위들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의사소통 및 비언어적 행동 전문가인 토냐 라이먼 박사에 따르면 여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남성 앞에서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살짝 옆으로 기울여 자신의 목선을 드러내 보이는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목은 인간의 신체에서 가장 치명적인 급소 중 하나입니다. 이런 연약하고 치명적인 부분을 상대방에게 무방비로 보여준다는 것은 나는 당신의 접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당신을 신뢰한다는 가장 강력한 무의식적인 신호입니다. 즉, 여성들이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면서 목선을 보여주거나 대화 중에 고개를 기울이는 행위가 모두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고 상대방에게 깊은 호감을 표현하기 위해 하는 본능적인 행동이랍니다. 목과 귀는 평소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가지는 부위는 아니지만 사실은 정말 섬세하고 성적으로 아주 쉽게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부위입니다. 특히 목의 뒷부분, 즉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지점인 목덜미에 파트너가 살짝 입을 맞추거나 따뜻한 입김을 불어넣으면 여성은 등줄기를 타고 전기가 흐르는 듯한 굉장히 짜릿하면서도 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을 뒤에서 껴안으며 목덜미에 키스하는 장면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가장 강력한 낭만적 자극이기 때문입니다. 목 뒷부분뿐만 아니라 어깨와 쇄골로 이어지는 목의 앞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부드럽게 입을 맞추며 아프지 않게 아주 살짝 깨물어 주는 것도 좋습니다. 드라큘라와 관련된 수많은 영화나 만화에서 드라큘라가 여성의 목을 흡혈하는 장면을 볼 때 대다수의 여성들이 공포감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성적인 자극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만큼 여성에게 있어서 목은 자신의 가장 큰 연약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상징하는 굉장히 자극적이고 중요한 상징적 부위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밤엔 당신의 파트너를 뒤에서 부드럽게 껴안고 목에 부드럽게 입을 맞추면서 사랑의 속삭임과 함께 살짝 깨물어 보세요. 짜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금방 절정에 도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부위는 가슴입니다. 이곳은 모성과 관능의 이중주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본능적으로 여성의 가슴에 반하고 가장 큰 매력을 느끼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제대로 자극하는 방법은 가장 잘 모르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저 욕망에 앞서 자신의 손에 맞게 세게 움켜쥐거나 마구 주무르는 경우가 정말 많죠. 이것은 최악의 접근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성의 가슴은 단순한 지방 조직이 아니라 매우 부드럽고 민감한 유선 조직과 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자극할 때는 너무 세게 잡거나 당기지 않도록 각별히 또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파트너의 표정이나 작은 신음 혹은 몸의 경직을 보면 지금 그녀가 좋아하는지 혹은 아파서 참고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반드시 파트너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면서 부드럽게 마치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을 다루듯 소중하게 터치해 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과학적 사실이 있습니다. 여성의 가슴은 그 크기별로 터치하는 방법을 완전히 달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크고 풍만한 가슴을 시각적으로 선호하지만 사실 성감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반대일 수 있습니다. 가슴이 큰 경우 지방층이 두꺼워서 유선과 신경을 깊숙이 덮고 있기 때문에 작은 가슴에 비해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자극에 둔감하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경우 가슴 자체를 세게 주무르기보다는 오히려 가슴의 아래 부분이나 가슴과 몸통이 이어지는 그 주변 옆구리 쪽부터 손가락 끝으로 넓게 쓸어 올리듯이 자극을 주는 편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의외의 곳에서 더 큰 자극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작은 가슴은 작은 자극에도 아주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지방층이 얇아 신경이 피부 표면에 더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슴에 집중해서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오히려 큰 가슴보다 훨씬 더 엄청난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작은 가슴의 경우 너무 강하게 자극하기보다는 마치 깃털이 스치듯 부드럽고 약하게 혹은 입술로 유두 주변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여성은 놀랍게도 가슴 자극만으로도 충분히 절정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 특히 이 부분을 파트너의 고유한 특성에 맞게 적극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섬세하게 자극해주는 것이 관계의 만족도를 수직으로 높이는 핵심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부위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게임에 가까워지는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기대감의 통로입니다. 손가락으로 허벅지 안쪽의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연한 살을 아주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마치 피아노를 치듯이 만져보세요. 아마 당신의 파트너는 그 손길이 닿는 순간부터 금세 짜릿한 자극을 받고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될 거예요. 이때가 바로 여성의 심장이 가장 빠르게 뛰고 긴장감이 가장 커지는 순간이며 얼른 본 게임을 시작하길 원하게 되는 순간이죠.
허벅지 안쪽은 정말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이라서 손가락뿐만 아니라 따뜻한 입술로 키스하거나 부드럽게 핥는 것도 아주 강력하고 효과적인 자극이 됩니다. 특히 이 부위가 그토록 강력한 이유는 여성의 가장 은밀하고 소중한 곳과 불과 몇 센티미터도 채 떨어져 있지 않은 가장 가까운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 근접성의 원칙이 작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위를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여성의 뇌는 잠시 후에 본 게임에 들어갔을 때 그 강력한 자극을 미리 상상하게 하며 기대감이 뇌에서부터 폭발적으로 커지고 얼른 시작하고 싶어서 안달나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이용해서 허벅지 안쪽을 자극하다가 일부러 잠시 멈추고 다시 입술이나 목으로 돌아가는 식으로 상대방을 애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심리적인 밀고 당기기는 단순한 신체적 자극을 몇 배나 더 증폭시키는 가장 고차원적인 기술입니다. 두 번째 부위는 아랫배입니다. 이곳은 숨겨진 내면의 바다라고 불립니다. 정확히는 배꼽과 골반뼈 사이의 그 아랫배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야말로 숨겨진 성감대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가슴에서 바로 그곳으로 직행하지만 그 사이에 있는 이 중요한 아랫배를 놓치는 것은 정말 큰 보물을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부위는 그 자체로도 피부가 얇아 매우 민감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아랫배를 가볍게 자극하고 손바닥으로 따뜻하게 마사지해주면 골반각 내부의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촉진시켜 다른 신체 부위, 특히 가장 중요한 그곳으로 혈액이 집중적으로 몰리는 것을 도와줍니다. 즉, 여성이 자극을 받고 흥분하는 속도를 획기적으로 빠르게 해주는 부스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아랫배를 당신의 따뜻한 손바닥 전체로 마치 따뜻한 팩을 덮어주듯 감싸고 아주 살짝 그리고 부드럽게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눌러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살짝 누르게 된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방광이 자극되면서 마치 소변이 마려운 듯한 야릇하고 묘한 느낌이 들면서 엄청난 자극과 흥분을 받게 됩니다. 절대 강하게 누르지 말고 그저 따뜻하게 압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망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부위입니다. 여자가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신체 부위. 아랫배에서 끝내기에 뭔가 아쉬움이 남는다고요? 당연합니다.
여자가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고 앞서 말한 그 마흔둘 퍼센트의 비극을 구십이 퍼센트의 환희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바로 여자의 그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남성분들이 이 그곳에 대해서도 정확히 모르고 있거나 완전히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저 삽입하는 부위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것은 여성의 쾌락에 있어서 아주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그 윗부분에 보석처럼 숨어있는 조그만 콩알 모양의 기관입니다. 바로 클리토리스입니다. 이 부분은 남성의 소중이와 신경학적으로 거의 비슷하거나 혹은 그보다 더 예민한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생식이나 출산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이 오로지 성적인 쾌락만을 위해 존재하는 우리 몸에서 유일무이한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임신 팔 주차 전에 성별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남성과 여성 모두 이 기관이 하나의 기관으로 있다가 팔 주차 후에 성별이 나뉘면서 여자는 이 콩알의 모습으로, 남자는 소중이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그 뿌리는 완전히 같은 곳에서 나온 쾌락을 위해 완벽하게 설계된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직접적인 관계만으로 쾌감을 느끼는 여성이 마흔둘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했죠. 하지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그리고 충분히 자극하고 만족시켜주면 거의 대부분의 여성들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황홀한 절정을 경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곳에 바로 구십이 퍼센트의 만족도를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관계를 오래 할 자신이 없거나 파트너를 어떻게 만족시켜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다면 다른 곳은 다 건너뛰더라도 반드시 이 부분을 아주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그리고 충분한 윤활과 함께 적극적으로 그리고 존중을 담아 자극해 보세요. 당신과 파트너의 관계가 오늘 밤부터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만지면 무조건 하고 싶게 만드는 여자 신체 부위 탑 일곱에 대해서 그 심리학적, 생리학적 의미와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명확하게 요약해드리면 만지면 하고 싶게 만드는 여자 신체 부위 탑 일곱은 일곱 번째, 귀청각과 속삭임의 관문, 여섯 번째, 입술 백배의 감각을 지닌 문, 다섯 번째, 목 신뢰와 연약함의 선, 네 번째, 가슴 모성과 관능의 이중주, 세 번째, 허벅지, 안쪽 기대감의 통로, 두 번째, 아랫배에 숨겨진 내면의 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여자의 그곳, 쾌락의 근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단순히 이 순서대로 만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파트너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과 둘째, 사랑한다는 진심 어린 감정을 담는 것입니다. 기계적인 터치는 노동일 뿐 결코 교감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청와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오늘 배운 이 사랑의 지도를 파트너와 함께 천천히 탐험해 보세요. 다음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성과 마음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성숙하고 행복한 사랑을 저 윤서현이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당신의 관계에 작은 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당신이 알고 있는 혹은 당신의 파트너가 특별히 더 좋아하는 당신만의 숨겨진 부위가 있다면 댓글로 우리 모두와 함께 그 소중한 지혜를 공유해 주세요. 집단 지성이 우리의 사랑을 더욱 풍요롭고 깊이 있게 만들 것입니다.